아, 안 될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, 시나입니다. 오늘은 오토모빌리스타 투를 한번 해볼 겁니다. 프로젝트카스 투를 했었죠. 했었고 그때 유튜브를 처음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는데 그 영상을 한번 뒤적뒤적 거려 보니까 예, 레드불링을 이제 엠식스로 기록을 찍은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기록을 한번 오토모빌리스타에서도 찍을 수 있나? 라고 해서 한번 그거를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. 그때 찍었던 기록은 일 분 이십구 초 삼이라고 영상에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오토모빌리스타에 들어와서 이게 어느 정도 기록이야 라고 확인해 봤더니 차량 세계 랭킹 사 등 정도의 기록이더라고요. 아마 못 찍을 겁니다. 못 찍을 건데 그래도 제가 오토모빌리스타 투에서는 레드불링을 몇 초로 달릴 수 있는지 저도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셋업은 건들지 않을 거고요. 그리고 그냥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대략 삼십 초나 삼십일 초 정도는 나올 것 같은데 그 이상은 잘 모르겠습니다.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. 오늘 조금 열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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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토모빌리스타 같은 경우는 연석까지는 그래도 조금은 들어가도 되거든요. 근데 연석의 모양 때문에 괜히 들어갔다가 연석 모양 때문에 차가 튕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연석을 안 쓰는 게 아니라 지금 제가 못 쓰고 있는 거예요. 안 들어가, 안 들어갈 거예요. 웬만하면은. 연석을 밟으면 좀 위험한 것 같다라는 거를 제가 오토모빌리스타를 하면서 그 정도는 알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쪽 부분은 안 들어갈 생각입니다. 레코드 라인을 켜놓은 이유는 제가 오토모빌리스타를 많이 플레이를 안 하니까 그래서 도움을 받고자 좀 켜놓은 거예요. 삼 단? 삼 단? 아, 삼 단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다음 바퀴에는 저쪽에서 삼 단으로 한번 돌아볼게요. 아, 너무 속도를 많이 줄인 것 같아요. 지금 기록은 어디로 보는 거냐? 아, 기록은 오른쪽에서 보는 거네요. 그리고 이거는 나와야 제가 몇 초 정도 달린지 알 수 있으니까 기록이 나오게 조금 빠르게 허드를 좀 움직였습니다. 자, 삼십 초까지는 진입을 할 것 같고요. 근데 뭐 아직 정확한 건 아니에요. 여기는 내리막 브레이크라서 조금 신경을 써야 됩니다. 잘못하면은 이런 식으로 돌아요. 저런 식으로 바퀴가 미끄러지면서 돌 수가 있어요. 어, 제가 그 오르막이랑 내리막에서 브레이크가 다르다고 확실하게 느꼈던 게임은 이제 프로젝트카스 투에서 느끼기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이때부터 아, 오르막과 내리막에서는 브레이크를 조금 다르게 해야 되겠구나 라는 거를 그, 그 게임부터 느끼기 시작했고, 그리고 이제 뭐 컴페에서는 그렇게 심하게는 느껴지진 않아요. 근데 이 게임은 좀 더 심하게 느껴집니다. 그게. 아, 삼십일 초네요. 아직도. 엑셀을 더 무섭게 밟기 시작하고 있죠. 간당간당하게 조금씩 계속 푸시를 하는 겁니다.
으, 아깝다. 핸들을 그 조절을 하니라고 shift up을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러면서 아마 조금 손해가 꽤 났을 겁니다. 제가 정확하게 확인은 못했는데 조금 났을 겁니다. 지금 미끄러지고 있죠? 이러면은 망했어요. <laughs> 네, 지금 내리막길 브레이크가 재미있습니다. 여러분이 잘만 느끼신다면 재미있어요. 내리막길 브레이크랑 오르막길 브레이크의 차이가 많이 다르거든요. 그거를 느끼시, 느끼실 수 있으면 브레이크를 조금 더 재미있게 밟을 수 있고 신경 쓰면서 밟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스핀한 코너 같은 경우는 이 전 코너, 그러니까 이, 이 번 코너나 일 번 코너에 비해서, 아, 일 번 코너라고 비교하는 게 낫겠다. 일 번 코너에 비해서 그렇게 뭐 엄청나게 심한 그런 코너의 각도는 아니거든요. 근데 거기서 브레이크가 어려운 이유는 계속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거기가 약간 내리막, 되게 심한 내리막이어가지고 브레이크가 많이 빠르게 밟아야 돼요. 그것 때문에. 일 번, 이 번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백 미터? 이 정도라고 하면은 삼 번 코너 스핀한 데서는 백이십오 미터 막 이 정도에서 브레이크를 밟으려고 해요. 왜냐면 내리막이라서 그래요. 이번에는 그래도 좀 잡았죠. 무서워가지고 shift down을 더 못했어요. 어, 기록을 그래도 꽤 줄인 것 같은데요? 우선은 삼십 초는 무조건 진입했고요. 아, 딱 삼십 초네요. 아, 기분 나쁘네. 조금 더, 조금만 더 내려보죠. 조금만 더. 삼십구, 이십구 초? 이십구 초까지만 한번 들어가 보죠. 저기 코너는 어려워요. 저기도. 방금 뒤에 코너도 저기는 잘 미끄러집니다. 안 돼. 약간 언더가 났어요. 언더 때문에 탈출할 때 지금 손해를 받고 그것 때문에 약 영 점 일 초 정도가 날아갔어요. 여기를 연석을 밟는 거는 이제 저의 선택이겠죠. 저걸로 이득을 볼 수 있냐 없냐는 내가 이거를 밟았을 때, 연석을 밟았을 때 차의 거동이나 차의 자세를 잡는데 문제가 없는지를 잘 확인을 하고 이득을 볼 수 있다라고 하면 밟는 거고 안 된다라고 하면은 안 밟는 겁니다.
우선은 이십구 초 찍었어요. 이십구 초 때까지 들어갔네요. 네, 파이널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은 재미없잖아요. 어, 무난하게 나온 것 같고, 앞에서 많이 손해를 봤었으니까 여기서 이득을 보면은 좋을 것 같은데, 탈출은 가속은 괜찮았거든요. 근데 이쁘진 않았어요. 그래서 아까 돌면서 영 점 일 초로 날아갔던 거를 지금 여기서 복구를 해서 다시 이렇게 플러스를 띄운 거고요. 이쪽 코너도 어렵죠. 자, 이렇게 옛날 기억을 또 올리면서 한번 레드불링을 달려봤습니다. 옛날 기억도 나고, 그리고 프로젝트 카스 투보다는 이게 물리가 훨씬 더 좋고 신형이니까 이 게임을 한번 도전해봤는데요. 어, 기록은 지금 보신 것처럼 일 분 이십구 초 구인가 팔인가 이 정도 찍었어요. 그래서 옛날 푸카 기록만큼은 못 찍었지만 그래도 똑같은 초에 들어왔다는 거에 만족을 할 거고요. 뭐 아마 제가 더 연습을 하고 이런다면은 저쪽에서 뭐 못해도 영 점 사오 초 이상은 더 많이 줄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그거는 뭐 그만큼 더 많이 해야지 그렇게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프로젝트 카스 투를 기억을 하며 옛날 기억을 생각을 하면서 달려봤던 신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